다른 이슈를 또 짚어보려고 하는데요. 배우 이선균 씨의 수사 정보를 유출한 전직 경찰관 징역, 어, 경찰, 경찰관이 징역 삼 년을 구형받았습니다. 그렇다면은, 아, 이게 지금 어떻게 된 거냐면, 어, 이, 어, 이 마약 수, 혐의 수사 관련 보도를 낸 또 기자분이 있거든요.
네.
이 기자분도 좀 문제가 되지 않나.
아, 저 이거는 진짜 아마 그 선배한테
네.
네.
한번 의견을 듣고 싶어요.
음, 네.
왜냐면 이제 대선배시기 때문에 저에게
아니, 뭐, 아니.
네, 네.
요거는 이제 기자, 저, <clears throat> 이제 저가 팔 년 차 기자인데 팔
네.
음.
년 차 기자의 눈으로 봤을 때는 기자의 실무적인 입장에서 봤을 때는 그럴 수 있다.
음. 음.
음.
왜냐면 기자야 지옥에서 <clears throat> 지옥에 가서라도 정보를 빼온다라고 하는 그런 쓰리디 직업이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음.
음.
그래서 정보를 내가 불법으로 취득하지는 않아, 않았던 거잖아요.
음.
네.
사실 정보원으로서, 에, 에, 정보원으로부터.
네.
근데 이런 부분에 대해서 한 번 더 윤리적으로 생각을 해봐야 되나? 라는 생각도 들고,
음.
음.
예, 이거는 저 선배의 의견을 한번 듣고 싶었어요.
근데 이게 약간 뭐 기자 출입처를 두고 있는 상태에서 기자들이 관성적으로 그 전에 이제 말하자면 저보다도 더 선배들도 했던 음. 일들이 지금은 하지 않는 일들이 있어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못하는 일들도 있고, 그러니까 대표적인 게 이제 피의사실 공표 같은 거죠.
음. 네. 네.
그건 아마 법, 아예 법제화가 된 거잖아요.
음.
그 전에 검찰발 단독들의 거의 대부분은 검사와의 어떤 관계 속에서 피의 사실을 듣는 거죠.
음.
그거를 다 줄줄이 읊어주지 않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정치인 뭐 예를 들면 뭐 비리 사건이야. 아, 우리는 요새 뭐, 뭐 예를 들면 박현광만 보고 있죠. 뭐
음, 음, 음.
음.
박현광은 왜요? 아, 그건 뭐 글쎄 뭐, 예, 뭐 현대 현대랑 관련이 있든가 뭐 이런 식으로 얘기를 하는 거죠.
뭐 뇌물 뭐. <laughs>
근데 말하자면 그런 거를 통해서 하면 여기를 원소스로 해서 취재를 하면 확인이 되는 내용들이 있죠.
아.
이제 말하자면 이런 식의 관계들이고, 경찰은 훨씬 더 이제 거기서 말하자면 형 동생하고 더 끈끈하게 지내죠. 경찰. 그리고 특히 지금 요런 관계들, 그러니까 예를 들면 지역 경찰청에 사, 그 말 출입 상주하는 지방지, 이거는 거의 예, 거의 뭐 예를 들면 그래서 서울 기자들은 지방에서 어떤 사건이 내려갔을 때
음. 아, 그거 엄청 끈끈하죠.
음.
이 지방 기자들의 카르텔을 못 뚫을 때도 있어요.
못 들어요.
예.
예.
음.
그러니까 그럴 정도로 굉장히 좀 말하자면 독특한 문화를 갖고 있는데, 근데 이제 진, 진전하고 있는 건 뭐냐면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런 사건 기사의 문법에서 어떤 인권적인 문제라든지 어떤 젠더적인 문제라든지 아니면 너무나 이게 피해 사실을 드러냈을 때 피해자가 겪어야 될 말하자면 사회적, 사회적 고충이 크다든지 뭐 이런 것들을 예전에는 고려 없이 아 이건 그냥 사건이잖아 이렇게 접근을 했다면 지금은 이제 그런 점들에 대해서 각 말하자면 언론사별로 어떤 판단 기준들을 갖고 있는데, 그러니까 지금 이 사건이 그러면 그런 기준들에서 놓고 봤을 때 어, 첫 번째, 그러니까 이게 톱스타라는 키워드가 없으면 이게 말하자면 기사를 썼겠느냐, 이거가 하나 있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예를 들면 입건 단계가 아니었어요.
음. 음. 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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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음. 음, 음. 네.
입건 단계가 아니었는데, 예, 내사 단계에 썼는데, 근데 그러면 이 두 가지 키워드가 화학 반응이면 어떻게 되는 거예요?
네, 혐의. 음.
이 톱스타는 이게 사실이든 아니든 그냥 죽, 죽게 돼요.
음.
예.
그쵸.
그러니까 이제 이런 걸로 보면, 그러니까 저, 저희 말하자면 각 사별로 판단 기준이 좀 다를 수 있는데 저희 같으면 못 쓰는 기사일 것 같아요.
음, 아, 네.
예. 근데,
음.
아.
근데 뭐 어쨌든 뭐 그런 관계에서 어, 뭐 이게 이제 기사가 됐고 굉장히 안타까운 결과가 이어졌는데, 그러니까 그런 관행들 사실 이제 이게 뭐 문제가 있죠. 문제가 있고 그 기준을 공동의 기준을 높여가는 게 결국엔 필요할 텐데 근데 박현광 기자 얘기한 대로 반대의 경우도 있어요.
음.
예를 들면 어떤 수사가 돌파가 안 돼.
음, 음.
근데 그래서 야 이거 우리가 이 지역에서 삼선 오선한 정치인 비리 문제를 하고
아.
여론, 여론전이 필요해.
있는데 예, 하고 있는데 이게 이제 위에서 자꾸 하지 말라 그러네. 근데 이거를 하면 우리가 할 수 있지 않을까?
음.
그러면 이제 그럴 때는 또 약간 어 그거 그거는 뭐 사회적 정의에 부합하는 거 아니야?
음.
이런데 행위만 보면 같은 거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음.
아, 그럴 수도 있죠.
예, 뭐 이런 부분들이 사실 이제 현장에서 늘 어렵죠.
네. 네. 어떻습니까, 박현광 기자님? 만약에 이런 제보를 받았다 이러면.
아, 저는 이제 선배의 말, 예. 아, 그냥 고민이 될 것 같아요.
예.
음.
그러니까 왜냐면 기자들은 어쨌든 단독 욕심이 있는데 있어야 되고 기자들 하면.
네.
근데 이런 거를 어디까지 그러면 기다려야 되느냐.
음.
음.
그리고 다른 데에서 나오면 어떡하나 이 고민이 굉장히 크기도 하고.
음.
음, 음.
예, 그건 진짜 그때그때 다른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그 점에서 이거를 전형적으로, 그러니까 그 과정에 불균형이 있기 때문에 수사 정보를 유출하는 건 불법화, 위법이야.
음.
그래서 이 경찰관은 처벌하지만 이 수사 정보를 받은 사람은 처벌하지 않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 사람은 동기가 다른 거거든요.
음.
그렇죠.
예, 그렇기 때문에 어쨌든 경찰들한테는 현행 지금 법제도는 어디까지 온 거냐면 어떤 사건이라도 수사 정보를 바깥으로 유출하지 마까지 온 거예요.
음. 음. 음.
근데 그래서 유출하면 처벌하는 거예요. 그게 뭐든.
어, 어.
근데 기자가 그럼에도 불구하고 수사 정보를 받아왔어요. 그러니까 이거를 이 기자를 처벌하지 않는다는 거죠.
음.
그렇죠.
네.
예.
예.
받는 것 자체가 문제가 되진 않아요.
그럼 처벌
왜냐면 기자들 그거 하라고 기자가 있는
네. 네, 있는 거니까.
아, <laughs>
거니까. 예.
그러니까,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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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러니까 아까 말씀하신 게 두 가지 경우가 있잖아요. 거꾸로 어, 좀 뭐 이건 어, 그 내보내는 것이 정의다라고 생각됐을 때 그렇기 때문에 또 일괄적으로 또 이걸 뭐 법제화로 이렇게 뭐 한다던가 막아놓는다던가 이런 것도 좀 힘들겠네요.
네. 그렇죠. 그거 쉽지 않죠.
그렇다면. 음.
쉽지 않은 일이 판단. 그러니까 근데 근데 그 공동의 판단을 이제 막 더 훨씬 더 어, 보편적으로 높여가는 거 외에는 사실 뭐 이거를 완전히 뭐 법, 불법화할 수는 없죠.
네. 네. 어, 아무튼 이선균 씨처럼 어, 정말 훌륭한 배우고 세계적인 배우잖아요. 아직도 가끔씩 좀 믿어지지가 않을 때가 있어요.
안타깝죠. 예. 예.
뭐, 어, 이선균 씨 나왔던 옛날 영화들 볼 때 이분이 지금 그렇게 돌아가실 수 있다, 있었다라는 게 참 많이 안타깝고 어, 아까 이제 나왔지만 너무 보고 싶고 좀 그립습니다.
예. 예. 그리고 이런 기사들 같은 경우에는 지금 우리나라 미디어 환경에서 보면 첫 번째 기사 굉장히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선균 씨 사건도 마찬가지인데 그 지방지가 보도하면서 인터넷 매체들이 따라붙기 시작하고 이 인터넷 매체들은 직접 취재, 이 지방지는 최소한 직접 취재라도 있었던 거예요.
네. 음. 음. 음.
음.
음.
그러니까 이 수사 정보를 받아온. 근데 이거 없이 받아쓰기 시작하고 이 받아쓰는 것 때문에 이거가 이제 말하자면 소용돌이가 치고 볼륨이 커지기 시작하면 공신력 있는 매체들이 들어가기 시작하거든요.
네. 네.
이 공신력 있는 매체들이 들어갈 때는 아 이거를 해야 되나 이런 생각을 하지만 이미 했는데 뭐 이런 이렇게
음. 음.
맞아요, 맞아요.
기준선이 낮아지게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제 그렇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거는 이런 보도들 같은 경우에 그러니까 지금 굉장히 우리나라에서 어, 독특한 언론 환경에서 굉장히 어려운 문제죠.
네. 그렇다면 뭐 언론사가 또 사과하는 경우는 없나요? 이런 일이 있었을 때? 이게 이제 사실은 이, 어, 이선균 씨가 혐의 조사를 다 받았지만 나온 게 없잖아요.
음. 네.
어, 그랬을 경우에 언론사의 입장은
그러니까 아마 이렇게 <clears throat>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우리가 없는 얘기를 하진 않았다. 우리가
그렇죠.
음,
이 사람이 마약을 했다라고 얘기를 한 게 아니라 경찰이 내사 중이다 라고 했다라는 거죠.
아, 음,
그러니까 뭐 물론 이게 맞는 얘기이긴 한데 어떻게 이거를 그러니까 어, 처음에
음,
음.
보도를 어떻게 해야 되느냐부터가 사실 좀 윤리적으로 판단해 봐야 되는 문제인 것 같긴 해요.
음. 그게 문, 더
예.
음.
문제군요. 네.
그러니까 첫 판단이 굉장히 중요해서죠.
음.
네, 알겠습니다. 오늘 여기까지 해서 두 분과 이야기 나눠봤습니다. 오늘 저와 함께 하신 소감 짧게 해주시죠.
아, 근데 앞으로 잘 되실 것 같아요.
어, 아, 아.
예.
네.
저도.
네, 이게, 네.
<laughs> 무표정한 얼굴로.
아, 아니, 아니, 진짜로, 진짜로.
네. 네.
예.
<laughs> 감사합니다.
근데
덕담으로 받아들이겠습니다.
아, 이게 뉴스, 제목이 뉴, 모닝 엔터인데, 아, 뉴스, 전 뉴스 엔터라고 생각해서, 아, 박현광 기자가 뉴스, 내가 엔터구나, 이런 생각.
네. 네. 어.
<laughs> 네.
<laughs> 엔터님 자주 나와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네, 오늘 두 분 감사합니다.
네,
아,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네.